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아주 특이하고 강력한 수냉쿨러 하나를 가져왔어요. 바로 기가바이트의 AORUS liquid cooler인데요. 이사공, 이팔공, 삼육공으로 모델이 총 세 개예요. 저는 삼육공을 가져왔습니다. 보시다시피 가장 큰 차이점은 전면에 위치한 엘시디 디스플레이죠. 얘를 컨트롤하는 소프트웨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를 컨트롤하려면 프로그램이 두 개 필요해요. 하나는 알지비 퓨전 이 점 영이고 하나는 어로스 엔진이에요. 기본적으로 어로스 엔진에서 기술을 관리하고 알지비 퓨전에서 디자인을 관리한다고 보시면 돼요. 두 개가 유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두 가지 프로그램이 모두 깔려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거 꽤 잘 만들었어요. 기본적으로 알지비 퓨전에서 몇 개의 프리셋을 제공해요. 전문가 일은 중앙에 어로스 로고와 함께 원형으로 모서리 부분이 계속해서 돌아가는 방식이고요. 전문가 이는 어로스 로고가 표시되고 보라색과 푸른색의 그라데이션이 지속적으로 반복돼요. 전문가 삼은 typo 위주로 그라데이션 자체는 아까와 똑같지만 좀 더 감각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네요. 참고로 이 색깔들은 바꿀 수 있고요. 이외에도 기능 모드라고 해서 원하는 색상을 그냥 띄워주는 모드도 있어요. 그리고 이 수냉 쿨러의 핵심이죠. 커스텀 이미지 모드와 텍스트 모드가 있어요. 일단 텍스트 모드부터 보여드리면 아쉽게도 한글은 안되고 영문이랑 숫자만 돼요. 알지비 퓨전 이 점 영에서 커스텀 텍스트 모드로 설정한 다음에 어로스 엔진에서 원하는 메시지를 입력하고 컨펌을 누르면 바로 적용이 돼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미지, 조금 제약이 있긴 해요. 확장자는 비엠피만 되고 해상도가 팔백이십 픽셀 이하여야 해요. 그런데 팔백이십 픽셀로 적용하면 resizing 되진 않고 이렇게 사진이 정 사이즈로 나오더라고요. 여러 사이즈로 나눠서 테스트 해봤는데 삼백 바이 삼백이 가장 잘 맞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일단 적용되었을 때의 화질은 괜찮은 편이에요. 디스플레이가 뭔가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가까이서 보지 않는 이상 신경 쓰이지도 않고 엘시디이기 때문에 번인도 없죠. 이미지 조건만 맞다면 그 어떤 이미지도 넣을 수 있고요. 좋아하는 아이돌이나 뭐 애니메이션 캐릭터나 이런 재미있는 로고 같은 것들도 넣을 수 있죠. 개인적으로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매우 끌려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움짤, 즉 지아이에프가 안 되더라고요. 다나와 상품 설명을 보니까 업데이트로 충분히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 소프트웨어를 왜 잘 만들었냐고 했냐면, 저는 수냉 쿨러를 이렇게 정방향으로 장착을 했지만 누드 케이스라던가 뭐 돌려서 장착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것들도 고려해서 각도도 조절이 이렇게 가능해요. 세심함이 엿보이는 부분이죠. 이제 성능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성능이 좋아요. 소프트웨어 설정 없이 그냥 쓰신다면 조금 시끄럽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세팅 자체가 좀 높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로스 엔진 프로그램에서 꽤 상세하게 설정할 수 있어요. 재밌는 거는 팬 속도뿐만이 아니라 펌프의 속도도 조정이 가능해요. 커스텀으로 그래픽카드처럼 몇 도 이하에서는 제로팬 설정을 해서 아예 완전 무소음 환경을 구축할 수도 있죠. 팬 모드가 기본, 제로 알피엠, quiet, balance, performance, max, custom.
이렇게 있는데 좀 민감하신 분들은 밸런스 모드로만 가도 약한 로드 상태에서 소음이 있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라이젠 나인 삼천구백 엑스를 사 점 사오 기가헤르츠로 오버클럭한 상태에서의 온도와 소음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특이하게도 제로 알피엠에서는 정말 끝까지 팬이 돌지 않았고요. 풀 로드 상태에서는 팬과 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육십 데시벨 정도 나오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콰이어트나 밸런스 모드로만 하셔도 육십 도 이상에서는 알피엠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콰이어트로 설정해 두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조금 빠르게 타겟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소음에 얼마나 민감한지에 따라서 원하시는 대로 커스터마이징 하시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소프트웨어가 꽤 잘 되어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굳이 비교를 하자면 삼 열 수냉 기준 최상급으로 평가받는 크라켄 엑스 칠십이와 동급이었어요. 뭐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어쨌든 쿨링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꿀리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살짝 보여드렸는데 오픈 환경에서 아이 나인 구천구백 케이에스를 일 점 삼사 볼트에 오 점 이 기가헤르츠로 오버클럭 했을 때 시네벤치 알 이십을 팔십 도대 초반으로 통과하기도 했어요. 팬과 펌프의 알피엠은 소프트웨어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요. 펌프는 max로 둬도 소음이 귀를 대지 않는 이상 안 들리긴 하는데 펌프는 수면과 직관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밸런스로 두는 거를 추천드려요. 다시 디자인으로 넘어와서 알지비 퓨전 이 점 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기가바이트 메인보드나 그래픽카드가 있다면 색깔 맞춤이 가능해요. 팬의 색상과 메인보드 그리고 그래픽카드의 색상을 모두 맞출 수 있는 거죠. 이제 물리적인 디자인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봐야 되는데 호환성에 굉장히 신경을 쓴 편이에요. 이런 수냉은 램 호환성을 좀 타는 편인데 펌프의 폭을 줄이면서 각종 케이블들을 약간 안쪽으로 밀어놨어요. 그래서 웬만한 램은 다 장착이 가능하더라고요. 조립할 때도 편했어요. 이런 엘이디가 있는 녀석들은 뭐 팬 컨트롤러니 허브니 이런 장착을 또 따로 해줘야 되는데 얘는 그런 거 없이 전원은 사타 케이블로 알지비와 각종 정보는 메인보드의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로 끌어오더라고요. 이 점에 있어서는 선 정리에 있어서 개인적으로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 이제 가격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비싸요. 현재 이사공 모델이 이십육만 원쯤, 이팔공 모델이 이십구만 원쯤 하는데 이 열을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뭐 개인적으로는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는 이팔공 모델을 추천드리고요. 삼 열은 삼십삼만 원대인데 하지만 그만큼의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해요. 성능적으로도 현존 최상급의 쿨링을 보여주고 무엇보다 디스플레이적으로 전면에 이런 광활한 엘시디를 넣은 수냉 쿨러는 아예 시장에 얘밖에 없으니까요. 그리고 단 하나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수냉 쿨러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누수 정책은 지금 삼 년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또 다나와 댓글 보니까 오 년으로 협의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오 년으로 연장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확실하지 않으니까 참고만 하세요. 뭐 가격은 originality가 있으니까 단점으로 뽑고 싶진 않은데 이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사실 옆 동네 플래그십 수냉이 삼 년이라서 이거에 맞춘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전체적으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성능뿐만이 아니라 특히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사용자가 이 정도까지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니 정말 취향 저격이에요. 이 기가바이트 어로스 리퀴드 쿨러는 전체적으로 매니아들에게 맞춰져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이돌 매니아, 뭐 애니메이션 매니아, 컴퓨터 매니아, 그리고 쿨링 매니아, 모든 매니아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수냉 쿨러입니다. 와, 진짜 보기만 해도 영롱하죠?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시 옵시다.